자 드디어 어, 오늘 어, 메인 이벤트 경기이자 이제 러에서 어, 마지막으로 머니인더뱅크 어, 레더매치 참가하는 어, 마지막 도전자를 가립니다. 자 리코시의 드루 맥킨타이어 신스키 나카무라 세명이 서있는데 저는 당연히 드루 맥킨타이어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썬더라이언님, 안녕하세요. 아, 많이 늦으셨네요, 어. <laughs> 어. 음악, 음악. 어, 이거. 빨리 빠데. 자, 어쨌거나 그래도 오늘 마지막, 아, 메인 이벤트는 늦지 않으셨네요, 일단은. 빠바바바바밤. 자, 소리 한번 줄이고, 다시켜주고 아, 리코에도 좋죠. 어, 리코에도 좋은데, 드류가 조금 더 좋아요. 아, 사실, 제가, 어, 이거 가방을 따게 될지, 못 따게 될지 몰라서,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어, 요번 머니더뱅크 제 유니버스 모드에서, 어, 남성부 가방의 주인공은, 어, 일단 드루메킨타이어로 하려고 하는데, 과연 드루메킨타이어가 가방을 <laughs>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릅니다, 일단은. 아, 자, 요번는또 드루가 가져갔어야 돼. 어, 내가 아쉬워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진짜. 어, 아, 뚱님이 하시는 드류로, 아, 클레이머워키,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언니. 아, 진짜 간지난다, 진짜, 등장이. 빰빰빰. 빰빰빰. 자, 소리 한번 줄였다가, 다시 켜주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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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빰! 슬슬 깰, 나카무라 나오느라. 따라라라라. <듀> 우기적, 큰유적 큰우적, 으두둑, 으두둑. 나 자, 제가 드루메기타이입니다. 자, 오늘 모든 경기를 제가 지금 승리를 했습니다. 아, 마지막 경기도 역시 어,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루. 아우 oh, 너 나한테 와 헤헤 피했다 어잠잠어너 이씨 왜 나만 도둑해 일로와 너 아우 리쿠세리쿠 빠세 나가 오 뭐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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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장풍이야? 어안 맞았는데 넘어가네? <laughs> 어 리쿠시에 일루아. <laughs> 어 신기하다. 팔 한번 그냥 휘저었을 뿐인데 어, 알아서 넘어가네요. 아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자 지금 한대도안 맞았습니다. 아맞았네한 대는. 어 잠만 지금 지금 리쿠시 몸왜 저래? 오. 리코시 <laughs> 잠깐만. 보 개징그로. 어 리코시 몸 개징그로. 리코 <laughs> 여러분 리코시 몸 개박살났어 지금. 오, 어떡해. 쟤 어떡해. 쟤 어떡해. 쟤어 어떻게? 제 어떻게? 제 어때 뭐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 오 살아 다시 살아났네. 오 다시 이상해진다. <laughs> 이3번세어 이것도, 아! 아어 징그럽다. <laughs> 이것도 버그의 일종인가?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야저 로봇 좀 어떻게 좀 해봐. 아 로봇이 날 때린다. 아야 <laughs> <laughs> 이거 터미네이터야 뭐야. <웃음> <웃음> 어, 내 컷이. 으으 <laughs> <laughs> 와... 갑자기 왜 저러지? <laughs> 자, 리쿠쉐의 몸이 조각 아! 드루웨키 타이어 일단 쉬는 시간 <laughs> 아, 저, 저런 거 처음 보네. 아, 리쿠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회복! 자, 드류 회복! 자, 신스키 나카무라 조준하고... 빠세! s o m e 눌렀어, 눌렀어, 그렇지. 일어나. 빠세리코 c 자, 일단 이 로봇부터 조질게요, 일단. 우 c h 으쨔. 아우, 러닝 파워 틀네 아, 일어나, 일어나. 어, 왜 공격을 안하지? 자, 신스키 올라올 때쯤. 자, 발, 범, 반 동. 아세. 자, 타이밍 좋았어요. 자, 좋아요. 둘이 좋아요, 지금. 리코셰, 리코셰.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서 리코셰 보내드리고. 아. 아 어. 아아 아아 어 눌린 거야 눌린 거야 뭐야 아클레모키안 됐네 아 아쉬워라 자, 클레이 워킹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자, 가서 우씨. 어, 자, 신스키 이제 탈락. 어, 탈락 아니네? 아! 아, 드디어 아, 탈락. 자, 잠깐 쉴게요. 어, 설마 안 끝나겠지? 자, 리쿠셰 일어나야지? 로보트 일어나야지? 로봇? 로봇. 그렇지. 자, 조류 회복됐다. 자, 나가자. 자, 들어갑니다. 자. 아, 잠깐만. 게 오리쿠지 절대 아닌데. I mean, it'd be crazy completely unscathed. Oh, and he's taken off his feet. I'll tell you, he can't afford to be horizontal at this point in the match, Cole. I say Drew McIntyre's career is a story of two completely different chapters. So, oh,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tell you his first chapter didn't quite know his plan, but boy, chapter two is a oh, story. 자, 아, 와 피가 끼는 거 봐. 자 피해야죠. 아어려 없죠. 자 괜찮아 괜찮아. 아 늦었다 늦었다. <laughs> 근데저리쿠쉐 저, 몸통 좀 어떻게 해라, 좀! 어, 나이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이다! 들어가자! 빨리, 빨리! 자, 리코셰파세 어, 임팩트 하나도 없는 방에 자, 딱, 아, 그렇지! 자, 리코셰 일단, 아웃. 자, 굴격해 빨리 차. 자 채우자, 채우자. 아, 나이스. 자, 힘좀 채울게요. 썸네일 가 아, 이거 썸네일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지금 그, 이거 풀샷으로 잡혀야 되는 것 같은데. 음, 풀샷으로 잡혀야 될것 같은데. 자, 빡 때려, 막 때려. 아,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어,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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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어, 눌렀는데. 어! 아. 어, 탈락인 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내려와야지. 그렇지. 자, 착하지? 어, 잠깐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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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갔어. 나 잘못, 갔어. 나 잘못, 갔어. 나 잘못 갔어. 미안해. 심판 미안해요. 심판 씨 미안함. 미안해요. 잘못 눌렀어요. 오, 잠깐만, 아니, 상대를 코너에 놔야 되는데, 잠깐만요. 오, 됐다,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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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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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었어 아, 피했어. 아, 피했어. 아, 마충테 님 안녕하세요. 안 돼. 아, 못피했다아 어떻게 해? 제스기 빨리. 제스기 빨리 나 구해 줘. 어, 어떡 해? 어, 리쿠시 겁나 잘하는데. 아, 어, 진짜 이보그 씨. 어, 쟤스기 잠깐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나 건들지 마. 나 피한다. 나 피한다. 어. <웃음> <웃음> 어, 어, 어. <웃음> <웃음> 오! 어. 피했다. 피했다. 두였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역경을 극복해 낸다 지금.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어두컴컴해? 와. 씨. 어어어 드릴 힘들어 드이 힘들어 잠깐만 잠깐만 자자자자 자, 자, 자. 여기 좀 가면 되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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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리코시 일어나기 전에 아 지금 리코시의 몸통은 오케이. 왜 저러는지 몰라요 자자 클레이버 퀵 빨리 빨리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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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빨리 아 잠깐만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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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아투 아쓰리. 오, 내 모든 걸 바쳤는데. 아, 내 모든 걸 바쳤는데. 어, 저 수모자. 어, 어, 저거 주먹자. 저거 주먹자. 리코시 빨리. 리코시. <laughs> 아니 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오 잠깐만 클랩 날뻔했다나 클랩 날뻔했다 우와 나 클랩 날뻔했다나 지금 어디가니 우와 씨 우와 심장 떨린다 지금 어? 자 혹시 모르니까 자 혹시 모르니까 자자자 빨리빨리 심장 빨리, 빨리빨리빨리 빨리. 아저씨 빨리요 두아 우와 나이을또시었지롱또시었지롱 어, <laughs> 자, 리코시 바로 리코시 그렇지! 오, 왔다! 왔다! 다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일어나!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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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망쳐! 자, 이리 와! 이리 와! 들어와! 들어와! 어. 자, 자 시그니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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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자, 어 신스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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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자, 신스키 올라오면은, 자, 로프 반동 각제고 자, 자, 지금이다, 지금이지롱. 아, 잠깐만. <laughs> 안 맞아서. 어어! 어

<laughs> 우와, <끝났다>. <웃음> <웃음> 와, 끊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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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 어, 이거 썸네일 나왔다. 아, 썸네일 나왔다, 이거. 와. 와, 심장 지금 뛴다. 심장이 막 뜹니다, 지금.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유니버스 모드 6경기 제가 모두 전승을 했고요. 제가 원하는 대로 모든 슈퍼스타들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토너먼트. 와 와. 자, 별 4개 반복 왔네요. 어, 좋았어.